그리고 욕심을 많이 부리시는 분들은 뭐가 조금 결과적으로 보면 안 좋아요. 네, 그러면은 손님층이 줄죠. 아, 그 손님들 때문에 힘들어 하면 손님을 아예 안 넣어줘요. 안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감내를 하거라 하는 경험치로다가 던져주신단 말이에요. 가끔씩. 이 과정이 거치면 그 다음 손님들은 괜찮아요, 또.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신도 화가 날까?
화나죠.
노하실까?
하죠, 하죠. 노하시면 굉장히 무서워요. 엄청나게 피바람이 붑니다. 우리네 무당 선생님들 말로는 무당분들의 말씀을 빌려서 표현을 하자면 두들겨 맞는다예요. 정말로 몸을 못 쓸 수가 있어요. 신의 벌전이 떨어지게 되면 반신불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말문이나 영이 닫혀요. 손님을 못 봐요. 손님도 물론 안 주시고 금전이든 건강이든 인간관계든 다 휘말려요. 굉장히 무서워요. 저희들은 한번 노하시기 시작하면 모든 삼박자가 다 무너집니다. 예를 들어서 건강, 금전, 그리고 주변인들, 가족분들 치기 시작해요. 우환이 들끓어요. 미칩니다. 미쳐요.
그럼 왜 그렇게 화가 나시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신령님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를 몇 번씩이나 무시를 하셨을 때, 그리고 나는 인간이잖아요. 내가 신처럼 행동하고 다녔을 때, 그럴 때는 신이 노하시죠. 그리고 욕심을 많이 부리시는 분들은 뭐가 조금 결과적으로 보면 안 좋아요. 노하셨을 때에 뭐 예를 들어서 손님들, 이상한 손님들이 많아진다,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제자를 시험해보기 위한 단계예요. 과정이에요. 너 이런 손님들도 봐볼래? 너가 대차게 한번 봐볼래? 거기에서 네가 뭐 쫄보처럼 뭐 그 손님한테 휘, 휘 감기거나 뭐 하거나 그럼 넌 탈락이야. 아니면 너가 인내심 없이 그 사람한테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으면 넌 탈락이야. 이렇게. 예, 그러면은 손님층이 줄죠. 아, 그 손님들 때문에 힘들어 하면 손님을 아예 안 넣어줘요. 안 보내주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는 그냥 무당으로서 그냥, 그냥 인내하면서 가야 되는 과정이에요. 커나가기 위한 과정을 주시는 거예요. 너 가르침을 깨달으라고. 너가 앞으로 큰 사람이 돼야 돼, 큰 그릇이 돼야 되니까. 그래 많은 사람들을 품에 안고 갈 수 있으니까, 배에 태워갈 수 있으니 너 이런 것쯤은 다 감내를 하거라 하는 경험치로다가 던져주신단 말이에요. 가끔씩. 이 과정이 거치면 그 다음 손님들은 괜찮아요, 또. 그러다가 또, 또 힘든 손님들이 또 있어요. 이걸 또 잘 견디면 또 굵직한 손님들이 또 몰려요. 그래서 그거는 과정일 뿐이지 약간 노하셨을 때의 특징은 아닙니다. 기쁘시거나 하면 제가집들로부터 좋은 소식들이 들려와요. 근데 저는 저희 집 신령님들한테 칭찬을 한번 들어본 적이 없어요. 칭찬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고생했다, 딱 한마디. 그게 몇 번 안 되거든요. 근데 저는 신령님들이 너무 오냐오냐 해주시는 신령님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그 제자가 나중에는 결국에는 내가 신이야, 내 말이 다 맞아, 점집에 가지마, 그 사람 사기꾼이야, 이렇게 같은 무당 선생님들을 흉을 본단 말이에요. 내가 더 잘났으니까. 전 제일 싫어하거든요. 그것도 신령님들의 지혜라고 생각을 해요. 어떤 신령님들이 지혜를 내셔서 제자를 겸손하고 바르게 이끌어 나가실 수가 있는가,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봐요. 왜냐면 인성이나 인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신령님들은 지혜로우시고 계속 알려주시는데 제자가 그거를 못 알아듣고 인간에서 인성이 안 됐다면 계속 고생길로 돌리시죠. 가슴은 아프지만 하늘에선 문을 안 열어주시기 때문에 인성을 가르치기 위해서 고생길로 계속해서 돌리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마저 감사합니다 라고 느낀다면 계속 그 고통을 견딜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그걸 어떻게든 깨닫고 느껴서 자기가 스스로가 겸손하고 좀 자비를 좀 베풀고 해주면 더 좋을 텐데, 이기적이신 분들은 분명히 끝이 안 좋아요. 근데 정말 무서워요. 저는 진짜 많이 봤어요. 허리가 정말 꺾이신 분들도 많이 봤고요. 신당은 있지만 다른 뭐 점집이나 타로점을 보러 다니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기가 답답하니까. 그리고 당신은 설거지를 하러 다녀요. 신적인 일로 돈이 안 벌려지니까. 왜? 신에서는 입을 다물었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가리굿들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가리굿 하시는 건 좋아요. 신령님들을 새롭게 높여주시는 건 좋아요. 좋은데 그분들의 인성이 안 돼 있으면 또 예전, 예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똑같아요. 저는 몇 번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중요하고 신령님들이 아무리 대단하셔도 제자가 못 받쳐주면 그거는 정말 큰일 나는 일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